여기가 지금 2 4시사 타고, M Street, 어, 어, 아, 아지 스피처리, 백보이스 13th of a, 말이지 아이고, 이기작트리온 타임, 도중 볼것다 어, 이기작트리온 타임에 이프라블러 같다. 어, 저쪽 트라블 아이고, 어, 어, 자, USA가 뭐, 어, 아, 그래? USA에 서쳐 지금 딜레나 그제? 어? 스프리 처리될 포써 서치인스튜브, 킹마이드. 슈퍼스닉 템포쇼, 서치인스튜 킹마이드. 자, 예. 프리패드 카드 다 블로그지다 됐으니, 프리패드 카드 보가지다 블로그지다 됐으니, 삼포스 아날리스다 블로그지다 됐으니, 삼포스 아날리사 아스타켓 다 블로그지다 됐으니, 이 전라도 피프리 서쳐 키스인데, 노르말 휴먼 마인드로는 캔나 언더 센드버죠 어, 인텐셔들이 스케줄하고 어, 어인텐셔들이 올라갑니다. 노르말 수만 같으면은 자, 데어즈어 프라블라, 그지? 데어즈 프라블라. 그러면은 서포트 하잖아. 근데 데어즈프라블라입니다 그러면 전라도는 어느 편지 시들어가 And, 어? own, 어? no 이 기적들이 언타임에, 어, 기브 서포트 쓰면은, 어, 프라블 r o b l 이 근데 그거를, 레리 테프드로 들어가는 거야. s e 고 이, 마인드 d p e o p 전라도가. 어? 그리고 이제, 그, 스퀴징하고, 어, Presenting h a 어, 하드 r 그걸 도 인조를 해요. 어? 어. Through t 이 전라도와 개인적 fame in s o u 그, US도 보면 서치피플랙 아시지? 그, 그니까 거 니가 말이야. 어, 품인더 스트리트모던 테니어스 해놓고, 또 블랙이지? 어, 블랙들이 꼭 비하는데, 어, 품인더 스트리트모던 테니어스 해놓고, 알류, 시어리스? 아, 아주 그런 컨셉트. 하이스 크라미네이터, 이 블랙, 어, 이 하이스 어, HR 레이터 블랙, 그게 근데, 불, 전라도는 리콘멘드 해, 릴레이션십. 대야 번역인 크리찬, 어, 페스북 크리찬, 이래. 거 어, 이게 전라도가 그런다고. 이 전라도. 언더 컨트롤이 데모스 리커멘드노르연습해 되잖아. 근데 전라도는 언더 컨트롤이 데리커맨드 그런 거, 그 피플. 그러니까 이 사우스 코리아 전라도 피플이 개인들 쌤이라고. 이 사우스 코리아에서. 어? 스트리지 피플. 그 블랙도 지금 쌤이죠. 주 C 이탈리안, 아비 C. The Jewish c o m o s t powerful political power, p 어? r i d a t e In the US, the situation is the worst situation. I d I d e n t know. I d o u t n o w I don't k o w I don't know. I don't o w I don't know. I don't o w I don't k n o l I don't know. I don't know. I c e n t know. I don't know. I don't n o w I don't r n o w I don't know. I don't k n I don't o I don't k o w I n t know. I d n I don't I o n t know. I don't k n I d I d d o o n t know. n d o n I n t o w I d n I d o t I o n t know. I 라이프이스 캐나다 대부 이즈 레디 스모치, 어, 모델 댄 테니어스, 그 이스포징 드랍 비즈니스, 이스포징 아이다 레드, 이스포징 히든 캐나다 비즈니스, 어, 어, 이리들 인모랄 러핑, 엔 크라임, 인뉴스 이거지? 어, 파킹이라서 블랙 이테이크, 모델 5이미닛 그런 거 스튜션, 어, 허러븐 거지? 어, 어, 텐디로 생겼지? 텐디로스, 어, 그리고 어, 스트링 아이디어 디자인, 어, 홈 넷스, 라이프이스홈 넷스. 어, 어, 스트링 토네이션, 어, 서차키 이스 그리고 이제 뭐냐면 메리드 워먼의 그 트럭스킨, 보이 트럭스게 어, 올 사탄 오퍼레이션 말이지 지금. 어, 어, 더려글리 멕시칸, 더려글리 블랙의 그 지고로스 오퍼레이션, 어, 킬링스가 빌링스가, 워마 가아 멕시칸 그러면 바이 카슬리, 메니티가 톨리 디스토리거든 멕시칸들 봐봐, 더려글리면안 돼. 멕시칸 탕, 블랙 탕, 캔들었어. 어? 크란, 어? 캔들었어. 어? 또 멕시칸들이 캔날 리얼라즈 어? 아주 뭐, 맥, 언더 컨트롤이, 프라즈가 또오가셔도 어? 멕시칸들. 멕시칸들하고 블랙이 지금 인류에 있어서 롱거스트 이, 만화같이 히스토리잖아. 어? 퍼플레이션도 하이고. 근데 이 사람은 뭐 피치들이 말이야, 털리클리널이잖아 어? 저세를할때 like Beautiful Lady, beautiful 그러면 그냥 블랙하고 멕시칸 거야. 시스템이 클릭이 아어 서로 그냥. 스피릿젤리 1이죠 서친스로 클릭만 해야 돼. 니까 그런 거를 레플보드로 하는 거지. 하니까 멕시칸들 지금 그게 시이잖아어 멕시칸들 봐봐. 치카노깽. 손니인류네스 코리아는 디사람이거든 코리아 같으면 니 이... 어, 나는 미가 안름다데 어? 나는 미가 아름다워요. 어? I love to cry o 려서 보니까. When I was 친해졌대도, t 프 u g h 딱 그러면 치를딱한다더 가, 어? 어, t 와이 g h w l 딱그만더 가에 룩 o o k s a t t r 딱. 어프로치 하지. 에이, c 니 n y o 어? c 니 n you talk? 어? Can you talk? Bit? Just a 에이. 케니시 you share a little b 르 t c 어? 나 you share? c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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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가신 거지. 스피 w w 리 r 포 s a little bit? Now I'm a big guy. I 너네, USA는 말이야. 아주 이거, 틀어버리고. 뭐, 깽스터로 나가는 거야. 어, 깽스터. 내가 보니까, 데이 도즌노 <목소리> 프로킬러 십 랜드. 짜샤. 하쿠즈 프리텐드 터프와이드 <터브와즈> 인터뷰. <인퍼브> <목소리> 프로킬러 힘 랜드는 언더 컨트롤이 프리텐드 대리 노멀 시빌리온. 응? 어, 언더 컨트롤리 프리텐드 치킨까지 한다고. 어? 저거는 진짜. い이しじゃあじゃあじゃあウエス말이ーが 어? ラブルが下がるうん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あ l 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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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s ああああ e i 사스코리전화라호는 어? 음. 이들의 위점이에요 위즘들. 위점. 프리텐딩 글창, 베스폴 글창, 피걸스 글창, 그리고 이제 키네틴 킬링레이둘다 들어가는거야. 그거 하는거야. 아휴, 잘 어울리네. 잘 어울리네. 뭐라잘 어울리네. 내가 보니까 멕시칸도 디바 되나 봐. 어. 어? 내가 보니까 멕시칸도 디바 되나. 딱 붕어 나오구나. 블랙도 보니까 그렇더라고. 매니 블랙은 씨러스고 매니 블랙은 레퍼하고 이러더라고. 위독함수도 돼. 위독함수도 돼. 지금. 어. 어? 아, 머리 가볼까? 어, 대니 유니버스 드라이버는 아주 이불 빛이요. 근데 써그투 유니 뚜인가 토탈 뚜이 유니버스 드라이버는 그냥 돈페이 패스 딱이더라고. 응. 큐스엔일에서그어 리피드 버스에서 그런 일이 해프니 나댔어요. 러셀에서는 매니 블랙이 도스미니까. 어, 했더라이 해도 홈런스시츄에이션 버스 딱하잖아. 했어요 最終的にペップアップをするのはクリチーです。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コマニカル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タカコはマニカルタコはマニカルルーマコルカ Society analysis by psychology, knowledge plus Bible definition. Ah, I couldn't make, ah. could make you understand ah, ah, my reversible vision theory, by ah, ah, my knowledge power. So you on. Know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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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ow you, USA? ah, mm? Money <coughs> 갖고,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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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테크닉은 사우스 크리아 전라도 테크닉이란 걸또 월드가 멋있는 노란 것이 마이 어 플랜이란 것이야 이야 뭐라구 뽑아도 일 테크닉 오퍼레이션 미가 서프라이즈였어 어어어 사우스 크리아 전라도 테크닉 어 테스와라이프죠 아이 서듀서 나론이 전라도예요 싸 그니까 러 이제 사우스 크리아 데모크리틱 파리죠 어 전라도가 모스트 비굴었 g 고 경상도도 있지. 응? 근데 경상도 피플 같은 케이스는, 어? 대열리죠 번쩍 피플 o p l e f o d 김영삼이니까 좀 크셨으라고. 근데 전라도 피 e 은비굴었 r 야이 김대중, 김영삼, 데모크 o c r 아 어? 그렇게 있어. 어? 어. 하라고. 그러니까인전라도에서 many 철어 people, 어, cannot enjoy their own l i f e 가 왜냐, 올김대중입니까인전라도에서또 김대중이다. 그러면, 마이 시추에입니다 마이 시추에 마이 시추에이션. horrible. 아, 내 털도 나